전소민의 짤이 누리꾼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한 누리꾼은 온라인 커뮤니티 루리웹에 전소민이 임신했던 장소, 기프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올렸다. 해당 게시물에는 에스비에스 예능 런닝맨의 짤 주로 인터넷상에서 사진이나 그림 따위를 이르는 말과 함께 진짜 노빠꾸요, 큐큐큐라는 멘트가 적혀있다. 첨부된 짤은 지난 십구일 방송분이다. 이날 방송에서는 연말 특집 레이스로 하도권, 차청화, 허영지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미션을 수행하던 출연진은 우연히 지난 오백이십삼 회에서 방문했던 장소에 집합했다. 하하는 여기 진짜 그대로다라며 반가워했다. 전소민은 과거 상황극을 떠올리며 나 임신했던 곳 아니냐고 발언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차청화는 네? 라며 크게 놀랐다. 지석진은 너 태동이 돌았던 곳이 여기다라고 받아쳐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전소민은 해당 장소에서 양세찬과 부부로 콩트를 하며 입덧을 하는 등 상황극을 연출한 바 있다. 게시물을 접한 누리꾼들은 양세찬도 받아치지 못한 드립 손가락 날짜 세는 것까지 완벽 큐큐큐큐 진짜 미쳤음 큐큐큐큐큐큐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